달리기 삼십 분에서 육십 분 전에 커피를 마시면 기록이 향상되고 운동 이후에도 한 잔 마시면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졌다. 한국식품커뮤니케이션 포럼에 따르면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기사가 미국의 유명 달리기 전문 매체 러너스 월드에 실렸다고 한다. 매체 측은 평소 달리기를 즐기는 사람을 위한 커피 섭취법을 소개했다. 운동 전 똑똑하게 커피를 마시는 법에 대해 알아봤다. 카페인 효과로 지구력 높아지고 운동 집중력 향상. 달리기 전에 커피를 마시면 기록 향상, 피로 감소, 주의력 강화 등 다양한 이점을 기대할 수 있다. 이 같은 효과의 대부분은 카페인에서 비롯된다. 디카페인 커피를 마시는 것으로는 큰 도움을 기대하기 어렵다는 의미다. 또 설탕, 우유가 들어간 것보다 아메리카노 블랙커피를 마시는 게 유리하다. 실제로 달리거나 걸을 때 카페인을 섭취하면 피로 통증이 감소하고 주의력 경계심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 International Journal of Sport Nutrition and Exercise Metabolism 이천십구 년가 발표된 바 있다. 이 논문에서 연구진은 달리기 전에 카페인을 섭취하고 피로가 느껴지면 경기 도중에 카페인을 추가로 섭취할 것을 권장했다. 이천이십일 년에 또 다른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 섭취의 효과는 유산소 지구력 활동에서 가장 두드러졌다. 실제로 프로선수 등 엘리트 육상 선수도 달리기 전에 카페인을 섭취한다. 다수의 관련 연구 논문을 종합한 리뷰 논문에 따르면 경기 전 이에서 세 잔의 커피 섭취가 지구력을 평균 이십사 퍼센트 증가시킨다고 기술돼 있다. 커피 효과를 보려면 얼마나 마셔야 할까? 연구에 따르면 오 회 카페인만 섭취해도 달리기에 약간의 활력을 얻을 수 있다. 오를 달리기 전에 카페인을 섭취한 러너는 카페인을 섭취하지 않았을 때보다 시간이 약 일 퍼센트 단축됐다. 오를 이십 분에 달리는 사람이 카페인을 마시면 기록을 십이 초를 줄일 수 있다는 의미다. 또 아무 때나 커피를 마시기보다 달리기 삼십에서 육십 분 전에 커피를 마시는 것이 좋다. 이 시간 이상 오래 달려야 한다면 달리는 동안 카페인을 섭취하는 것도 한 방법이다. 기록 향상을 위한 최적의 카페인 섭취량은 각자의 체중 일당 삼십육을 챙겨 먹는 것. 만약 체중이 육십팔이라면 달리기 전에 카페인을 약 이백에서 사백을 섭취하는 게 적당하다. 이는 커피 이에서 다섯 잔에 해당한다. 커피 속 항산화 성분, 염증 지우고 피로회복의 효과. 커피 섭취의 또 다른 이점은 카페인뿐 아니라 클로로젠산 등 항산화 성분이 포함돼 있다는 것이다. 이들 항산화 성분은 운동으로 인한 신체의 염증 반응을 없애는 데 도움을 준다. 많은 전문가들은 러닝 등 운동 후에도 커피를 마시는 것이 이롭다고 조언한다. 힘든 운동 후 커피를 마시면 근육 글리코겐 합성이 촉진돼 다음 운동 전에 더 효과적으로 근육을 회복할 수 있어서다.
뉴트리션 학술지에 게재된 연구 결과 커피 음료를 마신 사이클 선수는 커피 없이 음료를 마신 사이클 선수보다 글리코겐 합성이 오십칠 퍼센트 더 많았다. 이제 달리기 삼십 분 전후에 아메리카노 커피를 한 잔 마셔보는 것은 어떨까?